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갑작스럽게 이게 또 구성이 돼가지고요.
그러게요.
하여튼 달려왔습니다.
네.
지금 인스타 친구들도 안녕하세요. 인스타 라이브 학생들도 안녕하시고요.
<laughs> 인스타 친구분 안녕하세요. 네.
자, 요새 뭐 코로나 때문에 힘드시죠?
아, 형님도 힘드시죠?
아, 미치겠어요. 이거 무슨 마스크 쓰고 강의 어떠세요?
<laughs> 아, 너무 힘들어요. 네.
아, 이제 미치겠어요. 힘들어요. 저거 좋아요, 저거. 그 마스크 얇은 거 있는데, 예, 얇은 거 이거 말고 폴리우스테론인가 뭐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
얇은 거? 아, 네네.
그 비비안 선생님 추천을 해가지고 뭐 이거 찾아봤는데 좀 편한 게 있긴 한데 그래도 마스크 쓰니까 너무 힘들어요.
아, <laughs> 그렇군요.
아, 목도 아프고 너무 힘드시죠. 예.
네.
예, 이벤트 안내해 주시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젠가 이벤트 하나 진행하고요. 젠가 뽑아서 이제 이긴 분 쪽으로 이제 상담하신 분들한테 상품, 뭐가 나오죠? 아무튼 상품이 나갈 겁니다.
경찰시험 전문가 토크를 좀 하죠. 차라리 이게 좀 낫지 않을까요?
네, 이게 나을 것 같은데요. 네.
어떤 거 하시면 좋을까요? 한번.
저는 6번 했으면 좋겠고요.
개편 후 형사법 경찰학 전망이요? 뭐 경찰학 어떻게 바뀌실 것 같으세요?
네네. 지금 일단 공지된 거에 따르면 경찰학 같은 경우는 이제 경찰 행정법이 35% 비중으로 들어오고, 근데 이제 이 경찰 행정법 파트는 기존의 경찰학개론에서 다루지 않은 파트라서 이 부분을 좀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고, 경찰 행정법, 경찰 행정법이 35%로 새롭게 들어오고요.
경찰 행정학이요? 행정법? 예. 14문제죠? 예.
그 다음에 이제 경찰학 우리가 이제 배웠던 총론 파트가 대략적으로 이제 한 45% 정도 들어오고, 각론이 한 15% 정도로 줄어들고, 그렇게 대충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22년도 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기존 경찰학개론 수업을 다 들으시고 거기다가 플러스해서 이제 내년부터 경찰행정법 강의가 이제 진행되니까 그 부분을 좀 추가해서 더 들으시면서 공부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경찰행정법 부분이 추가되는 부분은 이제 기출문제가 없으니까 이제 대략적으로 이제 9급 정도 수준의 기출문제를 함께 풀어보면서 공부를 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경찰은 좀 쉽지 않을까요? 9급보다?
아, 그렇죠. 그럴 수도 있는데 그 7급, 9급 문제 두 개를 다 풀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예, 9급 정도는 꼭 푸시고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예. 첫 번째 도입되는 과목은 좀 쉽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네. 네네네. 저도 그렇게 예상해서. 네.
저는 <clears throat> 형사법은 뭐 다 이미 공지가 돼서 아시겠지만 형법하고 형소에서 이제 수사하고 증거거든요. 근데 보시면 형법 총론하고 비중하고 총론 각론 비중이 제일 높고, 그다음에 형소법은 수사 6%, 증거 6%인가 해가지고 형법 총론의 비중이 굉장히 높아져요. 40문제 중에 총론, 그다음 총론하고 각론하고 비율이 똑같고 수사 증거가 이제 형소법이 많이 빠지는데 공판이 다 빠지는데, 이제 고민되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 난이도를 높일까가 이제 제일 고민이죠. 그러니까 기존에 배우던 거대로 하면 되긴 될 것 같은데 이제 제일 고민은 형사법 통합 문제가 낼까? 이게 제일 저는 개인적 고민이에요. 형사법 통합 문제. 그러니까 변호사 시험 애들이 그러니까 하나의 지문에 형법 쟁점 주고 형소법 쟁점 주고 찾는 문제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당장 그게 22년도부터 시행될 것인지 아니면 앞으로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가지고 형사법 통합 문제가 나올 것인지 이제 이게 제일 고민이고요. 근데 이게 왜 고민이냐면 형사법 통합 문제가 나오면 그건 이제 킬러 문제죠. 킬러 문제가 이제 어려워요. 뭐 현행범 체포해가지고 증거를 이걸 내고 있다. 증거에 대해 증거 능력 판단해야 되고 이 증거가 있을 때 유죄 선고할 수 있느냐 뭐 이런 거를 막 섞어서 내는 게 형사법 문제고, 그러면 이제 그게 첫 번째 고민이고, 두 번째는 이제 사례형 문제가 경찰은 잘 안 냈거든요. 사례형 문제가 만들기도 어렵고 내면 좀 어려워요.
아, 네. 그렇죠.
근데 저는 사례형 문제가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바람직하고 저는 되게 잘 맞는 주제거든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그러니까 국가직 애들은 개수 찾기 대신 사례형으로 난이도를 주고 편차를 주고, 경찰은 사례형을 만들기 힘드니까 그냥 개수형으로 찾아가지고 편차를 주는데, 이제 과연 이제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 모델이 좀 나와야 돼요. 어느 정도로 이제 센세이션하게 과목을 진짜 형사법 답게끔 바꾸느냐 아니면 또 장난치듯이 또 개수 몇 개냐 이런 거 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저는 바뀌는 측으로 간다고 생각하고 이제 난이도 좀 높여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거의 이제는 이번 제가 21년도, 22년도는 거의 7급 정도 난이도 뒀거든요.
네.
그래서 형사법은 쉬워지진 않을 거고요. 형사법은 또 어려워질 거다. 다만 범위 부분에서 공판 파트가 좀 줄지만 그게 준다고 해서 과목 자체가 쉬워진다거나 <laughs> 과목 자체가 뭐 껌이 된다든가 절대 그러진 않을 것이다. 오히려 통합 문제나 사례형 문제를 통해 가지고 변별력을 둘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어느 분이 22년도 개편 강의가 언제부터 시작되는지 질문하셨는데 지금 언제부터 시작되나요? 제가 알기로는 1차 시험 끝나고 바로 시작될 것 같은데 어때요?
저는 근데 차이가 없는 게, 저는 이제 형법 형사법이 다 들어가니까 저는 어차피 지금 더 투머치하게 강의를 하기 때문에 저는 상관이 없어요.
네. 아, 그러네요. 아, 그러시네요. 네. 네.
그러니까 제 22년도 데뷔하시는 분들은 제가 올해 판을 아예 책을 바꿨어요. 책을 바꿔서 수사하고 증거가 책 챕터 1, 책, 그러니까 첫 번째 책에 들어가고, 그 다음 공판 이후에 이제 나눠가지고, 그러니까 경찰 준비하는 학생 중에 22년 데뷔하는 학생들은 지금도 상관없어요. 그 앞에 있는 책 1권, 3권만 보시면 되고, 이제 국가직 데뷔하는 학생들은 그 뒤에 공판 파트 챕터 2를 보기 때문에 지금 저는 아예 갈라서 수업을 시작을 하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네. 아,
그러니까 2차 데뷔, 그러니까 21년 데뷔도 상관없고 22년 데뷔하는 사람도 대신 자기들이 분량을 쪼개가지고 들을 수 있게끔 만들어놨어요.
네. 저희 이제 경찰학 같은 경우에는 22년 대비 강의가 아마 1차 올해 내년도 1차 시험 끝난 다음부터 본격적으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의 경찰학 개론 수업에다가 경찰행정법 들어간 부분을 좀 보강해서 아마 경찰행정법 파트 새롭게 들어가는 부분은 대략적으로 한 지금 8회 정도 더 추가해서 강의가 진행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행정법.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네네.
행정법도 전공하셨잖아요.
아, 제 주전공이죠.
예, 그래서 이제 조금 더 <laughs> 갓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laughs> 네. <laughs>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네네.
자, 이렇게 진행하고 그다음에
또한 또 뭐 해볼까요? 또 뭐 2021년 시험 3차까지 진행될까요? 반가로 3번 이거 궁금하지 않을까요?
네, 이거 한번 해보시죠. 네.
예, 저요? 3차는 뭐 그런 얘기가 지금 솔직히 중앙경찰학교 애들이 지금 뭐 시험을 3번 자기네 입교를 3번 한다는 얘기가 지금 돌긴 돌아요.
자, 네.
솔직히 지금. 그래서 돌긴 도는데 제가 또 얘기하면 또 펠레가 될까 봐 차마 말을 못 하는데 하여튼 내년 채용 인원이 좀 나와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좀 뽑지 않을까?
음. <laughs>
처음에 한 3,000명 정도 예상했는데 이제 그만두는 사람들하고 자연감소 부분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볼 때는 그래도 3차까지는 안 가도 한 4, 5,000명 뽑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 뭐 내년 채용을 봐야지 3차까지는.
음.
그리고 제가 조금 옛날에 들은 게 하나 있는데 애들이 그 중경하고 저쪽에서 했는데 3차를 가는 걸 싫어하더라고요. 이게 인원이 겹치니까 자기들 뭐 여러 가지 있어서 어떻게든지 애들이 두 번에 시험을 세 번 관리하는 거를 경찰청 내에서 되게 싫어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두 번에 마무리하겠다는 얘기를 계속하고, 그럼 인원수가 만약에 6,000명, 8,000명 뽑으면 어떻게 되냐고 제가 한번 문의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도 시험을 두 번 하고 입교 대기를 거는 한이 있어도 시험을 세 번 보는 거를, 그러니까 특별한 사정이 있어서 예를 들어서 경찰청에서 한 명 더 쳐라, 뭐 특수 채용이 있으니까 특수 필요가 있으면 뽑아라 하지 않는다면 얘들이 3차 채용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스러워하더라고요.
음. 그거 맞아요. 네.
차라리 입교 대기를 걸었으면 걸었지, 추가로 뭐 중앙경찰학교 입장에서도 마찬가지고 그 인원수의 수용의 한계는 있지만 일단은 인원수는 늘 가능성이 있는데 3차 채용은 좀 어렵지 않을까.
음. 음. 음.
뭐 그런 것 같아요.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저도 뭐 그럴 것 같습니다.
예.
<laughs>
뭐 2021년 시험 난이도 전망.
이게 제일 진짜 어려운 건데.
예, 여기가 한 3개 정도 어떠세요? 난이도 전망.
아. 근데 보통 경찰학개론 같은 경우는 1차 때가 좀 어렵고 2차 때가 좀 상당히 쉽고 이렇게 보통 예년에 비해서 나왔거든요.
예.
근데 내년도도 제가 보기에는 그 큰 틀이 이렇게 바뀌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1차 때가 조금 어렵게 나오고 2차 때가 조금 쉽게 나오는데 이제 다만 22년 이제 개편 과목을 좀 반영해서 행정법 쪽에서 조금 문제가 조금 더 한두 문제 더 나오지 않을까. 그 다음에 각론 파트는 조금 더 좀 줄어들면서 상대적으로 이제 총론 문제가 조금 어렵게 나오고 각론 문제가 조금 쉽게 나오고 그런 패턴. 그 다음에 1차 때 좀 어렵게 나오고 2차 때 좀 상대적으로 쉽게 나오고 이런 패턴이 되지 않을까 싶으네요. 전 예상은. 네.
저는 제 생각에는 형법 형소법은 쉽게 나오지 않을까.
음.
하도 욕을 처먹어가지고 지금 뭐 문제은행식까지 검토했다는 얘기는, 문제은행식이라는 얘기가 얘들 입에서 나왔다는 얘기는 심각한 문제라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자기들의 이 자발적으로 만들 수 있는 문제 능력을 믿지 못하겠다는 얘기거든요.
음.
그러니까 출제자들의 출제 능력을 믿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니들을 믿지 못하니까 문제은행식으로 해서 문제의 소지를 최소화시키자라는 게 얘들의 생각인데, 문제는 제가 근데 수업 시간 하는 얘기가 좀 배치되는데 수업 시간에는 맨날 겁을 주거든요.
음.
7급 정도로 난이도로 준비해라. 이번에 7급 어렵지 않냐고 하는데 그냥 개인 진짜 전망, 순수 전망이요. 전망으로 치면 이번에 한번 엄청 혼났을 거예요. 뭐 징계를 줬는지 안 줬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이거 뭐 이제 시험 관리 감독에서 잘못된 사람 징계를 줬고 경찰청 내에서 고시기 교육계들이 징계를 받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굉장히 지금 관리부터 엉망진창이고 문제 난이도도 문제 질은 좋았는데 학생들 9급 시험에 비해서 너무 어려웠어요, 지금. 그래서 확실히 쉬워질 것이다. 형법, 형소법은 쉬워질 것이다.
네.
쉬워지는데 어느 정도 쉬워지느냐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21년도, 20년도에 이 지랄 같은 구조는 아닐 것이다. 무슨 7급 시험보다 어려워가지고 진짜로 순경시험 학생들이 이번에 커트라인이 보면 형법 한 65, 두 개 합쳐서 형법 합쳐서 120점, 125명 붙었거든요.
음. 아,
근데 이걸 60, 65 맞는 학생들이 경감부 시험 쳐가지고 80, 85로 맞았어요.
아,
그럼 결국은 경감부가 7급 시험인데 문제가 지금 언밸런스한 거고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시험이.
음.
아, 그걸 20, 그게, 아, 이거 할 때 또 욕 나오는데 이걸 20, 과목마다 20분씩 치고 영어도 지랄 갖고 국사도 지랄 갖고 이러면 100분 안에 시험을 못 치죠, 이거는.
<laughs>
과목당 예를 들어 30분씩 주고 치든가 해야 되는데 일단 어쨌든, 아, 혈압 오르니까. 일단은 문제는 <laughs> 쉬워질 것이다. 문제는 쉬워지지 않으면 이건 뭐 말이 안 되죠. 이게 무슨 순경 시험입니까? 찍기 잘하기 시험이지. 그럼 결국은 이런 거 안 되죠.
그렇죠.
예, 요 정도 시험 전문가 토크 하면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죠.
아, 추가 시험 준 사람 견책 끝났어요?
그러면.
아이, 견책으로 끝나네. 징계 더 먹을 줄 알았는데.
<laughs> 그래요.
예. 자, 전과목 다 좀 쉬워지지 않을까. 그래서 커트라인이 예년처럼 평균 80은 나오게 쳐야죠, 시험이.
음, 그렇죠.
무슨 뭐 60, 65 이게 무슨 시험입니까, 이게.
예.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지.
음,
자, 공부를 좀 하면 그래도 한 70 이상 맞히고 조금 더 잘하면 80, 85 이렇게 맞게끔 해줘서 편차를 둬야지. 뭐 다 하나 40, 45, 50, 55, 60.
<laughs>
이분 시험이에요, 이게. 이게 너무한 거지.
맞습니다. 네.
자,
자, 그럼 다음 파트 넘어가 볼까요?
또 젠가요? 이 젠가 룰이 뭐예요, 이게 젠가가?
네. 젠가 게임 한번 해보죠. 네.
예, 한번 해보죠. 이거 뭐 이게 하나 뽑을 때마다 채팅창에 질문에 답변 해주는 거라고 하거든요.
네. 자, 여러분들 이제 질문을 해주시는데요. 질문을 이제 김대환 선생님이나 저한테 누구한테 질문하는지 남겨주시면 하나 뽑을 때마다 그 질문 주신 선생님이 답변하면서 이거 젠가 뽑을 거고요. 만약에 이제 그 게임 결과로 이기신 분한테 질문하신 분들, 그분들한테 선물이 나갈 겁니다.
아, 그러니까 질문도 많이 해야 되네요.
네, 질문도 많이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쵸.
근데 누가 이거를 맞힐지를 이걸 체크.
누가 이길지를 잘 판단하셔가지고 그쪽으로 질문을 해주세요.
아, 예, 예, 예.
자, 미리 말씀드리면 저는 안 해본 지가 거의 한 10년 넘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형님 뭐 해보셨어요?
저는 연구실에 학생들하고 해서 했는데 이렇게 올리는 거 있나요?
<laughs> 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올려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올리면 이거 금방 쓰러질 텐데. <laughs> 자, 일단 해보고, 예, 저는 이렇게 하나 올릴게요.
<laughs> 네, 일단 해봅시다요. 네.
자,
아, 벌써 하신 거예요?
했죠.
이거, 아, 하신 겁니까?
이렇게, 하고 질문하는 거예요?
아, 큰일 났네. 아, 질문 받아주시면 돼요.
아니죠. 질문이요? 예, 질문 제 거 뭐 있어요? 없는데? 전인격 특채 인원이 감소될까요? 박유창님 할까요? 자, 전의경 특채 인원이 감소할까요? 그냥 그대로 가지 않을까요? 잘 생각을 안 해봤어요. 잘 모르겠어요.
네, 박유창님. 네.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 자, 예, 뽑아보시죠.
네, 그럼 제가 또 하나 뽑겠습니다. 아, 그래서
예,
여기다가 하고, 제 질문은 아까 침에 어느 분이 있으셨는데, 잠깐만요.
거기요. 예,
제 질문을 잠깐 볼게요. 어떤 이거
예, 예.
골드창원님이 분데스리가 직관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독일 유학파신데,
아, 직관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예, 근데 이제 한번 보려고 거기 축구장에 갔다가 이제 제가 있을 때 내가 함부르크 근처인데 갔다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그냥 돌아왔어요.
아, 그래요.
거기 근데 어떻게 하냐면 제가 있을 때만 해도 좀 되게 오래전 얘기여서 시합을 치면은 거기 이제 보통 노동자분들이 많잖아요. 블루칼라 스포츠라서 노동자분들이 이제 많이 오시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이제 거기 축구 게임 하기 전에 그때만 하더라도 약간 행사 같은 거 했어요. 그래서 상대팀 기를 죽이려고 상대팀 그 깃발 같은 거 막 불태우고 막 그래가지고 저는 보고 너무 놀래가지고 그냥 다시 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직관은 못했어요. 네, 됐습니다. 골드창호님. 네.
자, 그럼 또 하나 뽑아서, 오씨, 오씨, 와, 설마, 이거, 설마.
그거 계속 하셔야 돼요.
아, 그래요?
<laughs>
아씨. 아, 이거 진짜 초반에 벌써 깨지는 거 아니겠죠? 제가 능률을 위해서 했는데. 오씨.
아, 제가 다음에 위험하겠네요.
위험한 게 아니라 제가 <laughs> 지금 여기서 가는 것 같은데요? 안 빠지네. 다른 거 빼도 돼요? 끝까지 이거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거 뽑으셔야죠. <laughs>
아, 이거 벌써 무너뜨리면 안 되잖아요, 이거.
잘하면 빠질 것 같은데.
아, 이거 뭐. 내가 미쳤지.
어휴.
이러면 지는 거예요? 벌써 끝난 거예요?
<laughs>
자, 그럼 제가, 아, 힘들다.
와, 골드창호님 <laughs> 축하드립니다.
자, 어쨌든 이건 끝났고요.
예.
젠가는 끝났고, 제가 고의적으로 무너뜨린 게 아닙니다.
<laughs>
오해하지 마시고, 질문 답변 좀 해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이겼습니다.
예. 질문 답변을 보면 엄청 질문 많이 하셨는데, 주짓수 조교님과 대결 영상이요. 원래 화요일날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코로나가 너무 지금 퍼져가지고 못했어요. 제가 그래서 못했고.
완전 잘하셨다고요?
<laughs>
모르겠고. 김대한 쌤에게 질문. 100일단의 정보가 너무 부족합니다. 가면 어떤 근무 형태인지. 뻗치기 하는 거 주로 하고요. 뭐 청와대 경비하니까 뭐 그런 거 할 겁니다. 뭐 기타 등등. 욕심 많은 대한쌤 3차 시험 언제 있나요? 이불 펴라. 자자. 벌써 선물권 끝. 자, 끝났습니다. 아이고 어렵다. 자, 채팅 아이디로 뭐 해커스 아이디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골드창원님.
네.
예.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골드성님. 네.
자, 죄송합니다. 한 번에 무너뜨려가지고. 자, 이게 고의가 전혀 없었습니다.
<laughs> 자,
자, 게임 룰도 다 했죠. 젠가 상담을 했는데 젠가 상담이 너무 빨리 끝났네요. 예, 예.
그러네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하시나요?
다음에 이건 넘어가도록 할까요?
예. 예, 이거 해야 되지 않을까요? 시간이 너무 끝나서.
네, 그렇죠. 예.
예.
텔레파스 게임을 잠깐 좀 진행할게요. 저희가 이제 그 두 단어를 얘기를 해가지고 성임하고 저하고 텔레파스가 맞아가지고 같은 단어를 맞추면 여러분들한테 그 뽑기공 있잖아요. 그 뽑기공 그를 개수가 올라갑니다. 문제는 5문제가 있고요. 성임하고 저하고 이제 잘 텔레파스 주고받아가지고 최대한 많은 뽑기공을 여러분들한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질문이 나오나요? 질문 이거대로 하는 거예요? 너무 쉬운.
네, 성임 한번 하시고 저 한번 하시죠.
예.
네. 첫 번째 1번부터 하시죠.
자, 와, 진짜 너무 더러운데, 근데 진짜 이거 진짜.
<laughs>
1번 주제가요. 1년 동안 머리 안 감기 대 1년 동안 양치 안 하기. 이 중에서 선택해서 둘 중에 하나 하는 걸 얘기하는 거죠.
네.
무조건 하나야. 아, 이거 진짜
하나 고르셔야 돼요. 네.
와, 진짜 이 중에 그나마 덜 핫한 걸 하는 거죠.
그러니까 둘 중에 어느 게 차라리 낫다 이거죠.
차라리 했다는 거죠.
네, 네.
야, 진짜 미치겠는데 이거 다.
자, 해보시죠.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머리 안 감기.
머리 안 감기. 오케이, 오케이.
예, 머리 안 감기.
머리 안 감기.
머리 안 감기.
자, 하나입니다.
예. 하나 했습니다.
하나. 하나. 오케이. 자, 두 번째.
해보시죠. 저는 이거 뭔지 알아요.
민트 초코. 민트 초코를 좋아하면 호, 싫어하면 불호입니다.
호. 싫어하면 불호. 예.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불호.
호.
아, 좋아하세요?
저 엄청 좋아해요.
<laughs>
민트 초코 배스킨라빈스 가서 민트 초코만 먹는데요. 저 엄청 좋아해요.
아, 진짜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치약 같으니까 맛있죠. <laughs> 죄송합니다. 예, 제가 독특한 취향이라.
네.
아, 이제 너무 쉬운 건 세 번째 거 너무 쉬운데.
아, 그러니까 이건 완전 주는 거네요.
예.
해커스 경티비 대 해커스 공티비.
예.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경티비. 이거는 두 개 했습니다.
경티비. 자, 두 개입니다.
야, 근데 다음에 더 어려운데요. 자, 대중교통에서 앉는 자리. 자, 창가 쪽에 앉으면 창가 쪽. 복도 쪽에 앉으면 복도 쪽.
네. 자, 이거 해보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창가 쪽.
창가 쪽.
아, 창가 쪽 세 개 맞췄습니다.
오케이. 자, 세 개입니다. 세 개.
예.
자, 궁합이 잘 맞네요.
자, 다섯 번째.
제가 할게요, 이번엔.
예, 예.
네. 스포츠는 역시 TV 시청 아니면 직관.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직관.
직관. 야, 이거는 맞추죠.
오케이. 자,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자, 네 개 뽑기공 네 개입니다. 저 지금 뽑아야 되나요?
자, 지금 뽑을까요? 네.
어우, 오늘 엄청 빨리 끝나네. 예.
자.
근데 이거 맨날 이상한 거 주던데. 아, 이게 내가 보니까 이거 막 저거 아시죠?
<laughs>
이거 오르노라미씨 하고요. 내가 오르노라미씨인가 그거 짜증나니까 왕뚜껑 넣어놨어요.
네.
이거 거지 같은 거 엄청나게 많아요. 이거 하나당 3개씩 주는 건가요? 한 명당? 아, 그래요?
아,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50명 정도 오셨으니까 4개인가요?
자, 4개입니다. 4개. 네.
자, 그럼 제가 하나씩 먼저.
2개, 2개씩 뽑으면 되겠네요.
아, 근데 맨날 거지 같은 거 주던데, 맨날 보니까 이거.
<laughs>
자, 하나 죄송합니다. 제가 똥손이라. 아우, 좋은 것 같아요.
우와.
피자에 땅 고구마 피자 4명.
와!
와, 이거 괜찮은 거죠, 이거.
와, 와, 제일 좋은 거 뽑으셨는데?
오, 이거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잠깐만. 이게 15,000원씩만 해도 6만 원인데?
와. 야, 거의 역대급인데요?
야, 이거 꿀잼.
<laughs> 와.
이거 됐습니다. 이거 또 왕뚜껑 나옵니다. 이거.
와, 선생님 오늘 할 일 다 하셨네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저는 다 했어요, 이걸로.
아, 큰일 났네.
젠가도 빨리 무너뜨렸지만. <laughs> 자, 피자의 땅 4인. 야, 이건,
여러분, 김대환 선생님이 다 하셨어요. 네.
예, 이제 기대하지 마세요. 이제 더 이상 없어요, 이제.
<laughs> 저는,
아, 예, 그리고 9명, 오, 9명.
괜찮습니다. 그래도. 빵빠레 바닐라 아이스크림 9명. 네.
야, 그래도 뭔가 좀, 이게, 야, 지금 다 해서 50명 신청이니까 4명, 9명, 13명.
자, 가자. 네, 9명. 9명입니다.
야, 이거 예, 잘 됐네요.
아, 거의 다 돌아가겠네요. 네.
자, 사람이 없으면 이렇게 많이 갑니다.
세 번째.
자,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씨. 또 뭐 이상한 것 같은데 또, 아, 뭐야 이거. 빈츠 5명, 에이, 아, 이건 과자 5명 주는 거예요.
아, 빈츠.
예. 빈츠 뭐 이거 레스토랑입니까? 아, 이거 내가 아는 빈츠란 레스토랑인데 레스토랑 5인권인 것 같은데요, 이거요?
<laughs>
이거 못잖아요. 과자란 얘기 없잖아요.
맞습니다.
그죠? 과자 아니잖아요, 이거. 이거 빈츠 레스토랑 5명입니다. <laughs> 농담입니다.
자,
자, 과자 5명입니다. 죄송합니다. 자, 마지막.
오늘 근데 피자로 다 했었어요, 선생님이.
예.
아, 나
아, 진짜 치사해. 진짜 빈츠에 빠다 초코는.
이게 뭐야. 빠다 코코넛 4명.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피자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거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진짜.
네, 그러네. 예.
이거 없어. 야, 근데 이거 너무하잖아요. 이거 고구마 피자 4인하고 빈츠 5명 주는 거.
<laughs>
야, 진짜 이거는.
그래서 절반 이상은 가져갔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 급실망, 급실망.
<laughs>
<laughs> 야, 나 빈츠 5인은 진짜, 야, 처음에 딱 보니까 없어요.
죄송합니다.
없어. 없는데 5명이야.
<laughs>
빈츠가 뭔가 한참 고민했잖아요.
아, 선생님 그래도 큰일 하셨어요.
예.
네.
자, 요거 마치신 분들은 또 그 채팅창에 공개되는 URL에 접속하셔가지고요. 설문에 참여하시면 오늘 인원수가 많죠. 5명, 4명, 9명,
네, 9명, 여기 13명이에요.
13명, 17, 22명.
거의 절반, 네, 절반 가까이는 돌아갑니다.
절반 정도가 되니까요.
네.
그 아마 피자가 될 수도 있으니까 한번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고 이제 다음.
자, 가장 좋아하는 문구요.
뭐 희망을 잃지 마시고 열정적으로 열심히 하라라는 얘기를 제일 해주고 싶고요. 오늘 뭐 강의 때도 얘기했는데 지금 시국이 좀 그렇잖아요. 코로나 때. 제가 경험상 20년도 1차에 그 해커스 학생들 합격자 되게 많이 나왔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뭐 또 잘난 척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계속 계속 채찍질하면서 재촉하면서 계속 했었어요. 왜냐면 막 이런 시즌 되면 막 그 경꿈사나 이런 카페 같은 거 보면 막 시험이 연기된다 어쩐다 해서 굉장히 막 웅성웅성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휘둘리지 말고, 그러니까 자기 공부 자기가 하시면 반드시 공부한 거 어디 안 주거든요. 그리고 이게 다 결국 나중에 현직 되시고 경찰 되시면 다 쓸 일이기 때문에 뭔가에 휘둘리지 마시고 그냥 공부하세요. 진짜 공부. 이거 뭐 마스크 써서 공부 못해요? 아, 마스크 써서 강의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그 공부하셔가지고 열심히 하시면 진짜 도움 될 겁니다. 지금 남들 안 할 때 공부하셔야지 붙는 거지, 남들 할 때 하는 거는 늦고요. 진짜 진짜 만약에 지금 50몇 명 정도 보고 있는데 지금 두 달 정도만 잘 한번 해보세요. 내년 1월, 2월 달 되면 내년에 날씨 차가워지고 바람 불기 시작하면 다 공부해요. 내년 1월 달, 2월 달에 공부하는 거 별 차이 없거든요. 지금 하셔야지만 갭을 이렇게 벌릴 수도 있고 따라갈 수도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조금 이 뒤숭숭할 때, 이럴 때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입니다.
<laughs> 저도 뭐 특별히 할 말은 없고요.
뭐 한 말씀 해주시죠 또.
저 여러분들 다 열심히 하실 거라고 믿고, 근데 공부하시다 보면 많이 힘드시고 또 슬럼프도 겪고 뭐 매너리즘도 빠지고 그럴 수 있는데, 이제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항상 공부하실 때 자기랑 좀 약속을 하고 공부를 하시길 부탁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 이번 일주일은 이만큼 진도를 나가겠다. 그리고 요거 요거 할 거다. 만약 그걸 하셨으면요, 자기한테 꼭 상을 주십시오. 그래서 예컨대 뭐 내가 뭐 먹는 걸 좋아한다면 그 진도라든가 아니면 공부량을 다 끝나시면 자기한테 상을 주는 의미에서 꼭 일주일 동안 먹고 싶은 거 꼭 드시고, 그다음에 뭐 자기가 뭐 갖고 싶은 게 있으면 뭐 큰 건 아니더라도 됐죠? 자기한테 이렇게 채찍보다는 당근을 좀 줘가면서 됐죠? 공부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들 다운되지 마시고 코로나라고 해서 항상 좋은 긍정적인 생각 가지시고 공부하시고 자기한테 채찍보다는 당근을 많이 주면서 공부를 열심히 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다음 라이브는요, 현재 추후 공개할 예정이니까 다음 해커스 그 경티비도 봐주시고요.
네네.
지금 인스타 라이브도 많이 봐주시고, 해커스 경티비하고 지금 공티비하고 지금 그 구독자 수를 지금 거의 비슷비슷하게 가거든요. 그러니까 가능한 경티비, 자, 구독도 눌러주시고, 자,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소화할 내용은 다 거의 끝난 것 같으네요.
자, 뭐, 예.
네, 여러분 오늘 들어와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구독하기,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비비안 선생님부터 난이도가 어땠는지.
네. 네. 참 2020년도 경찰 시험을 끝내고 경찰 시험을 접는다라고 얘기할 만큼 많은 수험생들에게 참 많이 절망을 안겨준 시험이었죠. 그래서 사실 영어 같은 경우에는 2020년도 1차도 어려웠고 2020년도 2차도 어려웠는데 이번 시험은 1차와 비교했을 때 독해의 난이도는 살짝 내려갔지만 문법의 난이도가 좀 더 어려웠어요. 그리고 이제 가장 당황스러웠었던 것은 신유형이 나와가지고 도표 형태의 문제가 나오니까 원래 신유형이 나오게 되면 많이 당황하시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면서 되게 한숨을 푹푹 쉬셨을 것 같고 이전까지 시험보다도 상당히 신유형도 많이 배치되었고 어휘도 전부 다 빈칸으로 나왔기 때문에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시험이었어요. 네.
뭐 한국사도 같은데 제가 이번 2차 시험 같은 경우는 뭐 너무 말도 안 되는 얼토당토하는 문제들이 출제가 돼가지고 사실 제가 속이 많이 상하고 뭐 학생들 생각하니까 좀 많이 마음이 아프고 막 그럴 정도로 그 문제가 엉망이었고, 1차 기준으로 보면 문제가 괜찮았어요. 그 경찰 1차 같은 경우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우리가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은 2020년 난이도도 그렇지만 2021년 난이도를 예측하는 게 좀 중요한데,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이런 얘기 하거든요. 뭐 예측하고 뭐 맞추고 이런 거는 그건 무당이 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그냥 개념을 전달해주고 뭐 내용을 설명해주는 사람이니까.
선생님 저도 그 얘기하는데. <laughs>
근데 이제 이런 건 있겠죠. 뭔가 이렇게 오랫동안 한 일을 하다 보니까 이게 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는 있으니까 그런 걸 좀 얘기해드리면 2020년 2차 한국사 시험이 너무 어렵다는 것보다는 너무 엉망이어서 2021년 한국사는 좀 정상적인 궤도에 올라오지 않을까.
네.
그래서 뭐라고 해야 되죠? 그냥 문제를 잘 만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욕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문제를 출제하는 사람들도 아, 이렇게 문제를 내면 큰일 나는구나 이런 걸 이제 느꼈으니까 문제를 좀, 여기서 문제를 정상적으로 낸다는 건 뭐냐면 우리 매번 하는 얘기지만 공부를 한 친구들은 맞고 공부를 안 한 친구들은 틀리는 문제가 좋은 문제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문제가 나오니까 뭐 이제 정상적인 궤도 안에서 열심히 해주시면 한국사도 뭐 그렇게 크게 걱정할 건 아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2020년 2차 같이 나오진 않을 것이다. 이게 뭐 조심스럽게 예상을 좀 해봅니다.